사샤야, 잘 지내? 어, 나 에프타야. 어, 다름이 아니라 그동안 고마웠다고 말하고 싶어. 어, 너 덕분에 그동안 재밌었고 <laughs> 앞으로도 잘 부탁해. 음, 네가 그곳에서 행복했으면 좋겠다. 미안해. 이런 의리 없는 놈이라. 나 정말 의리가 없지? <laughs> 뭐가 봐. 사샤쿤. 사샤쿤. 뭐든지 귀찮아하는 사샤쿤. 내 말, 내 마음 이해해줄 거지? 너라면 이해해줄 거라고 믿어. 사샤가 멋진 게 아니라 귀여웠다면 좀 더 생각해봤을 텐데.
태, 부.
역시 이건 사샤의 잘못이랄까? 응? <laughs> 그럼 나중에 보자. <laughs>